자, A 여집합 마이너스 B 합집합 B 합집합 C 여집합이에요.
없어요.
오늘 아침에 아침마당 봤어요?
그거
그걸 그걸
뭐 진동 울려요.
볼 시간
봐요? 어떻게 그때 일어나서 봐요?
나 9시 너무 싫었는데.
자는데 막 31분,
제가 있나?
난 드라마
7분 50분 일어나는데
무슨 남자? 꽃보다 남자?
그거 해?
난 그때 일어났다.
뭐?
아침에 아침마당에서 누가 나왔냐면 그 성악가 실업계 갔다가 남자 대학 교수까지 갔던 사람.
조심히? 어디 보시?
녹화 중.
그 사람이 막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인상 깊었던 건 그거야. 모든 건 다.
이것도 찍힌
자기 하려는 대로?
아니요, 모든 건 다 스스로 우러나서 재미있게 해야지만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타고난 사람이네.
최종 목적이 주어져야지만 여러분의 최종 목적은 뭐예요?
돼요.
대학이잖아요. 좋은 대학, 시시한 대학.
돈
좋은데요.
좋은 대학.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한 목적이 있는 거잖아.
그냥 잘 살겠다는 영화.
목표가 있는 거잖아. 그제?
아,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only 무슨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만 수학 점수가 나오고 내신이 나오고 대학 가는데 플러스가 된다.
영원히
좋은 대학을 가야 여러분한테는 뭐가 생긴다? 행복이 생긴다.
다른 과목 평균 20점.
그제? 어? 행복을 위해서 달려가기 위해선 only 수학. 정신 바짝 차려서 해야 된다. 수학 없이는 행복이 없다. 그제?
영어는
해와.
그냥 2분 동안 그것만 하는데요?
시끄러. 시끄러.
영어는
해와. 알았니? 알았니?
영어.
네.
공부해라. 수학 공부해라.
이게 김교 같지 않아요?
자, 가자. 얘는 마이너스야. 다시 갑니다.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야.
A 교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오케이?
네.
합집합. 얘는
전개.
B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이야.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
어? 비교, 비교 나왔네? A 여집합, 합집합, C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야.
여집합
그럼 얘는 A 합집합, A
C 교집합
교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야.
C의 여집합 교집합 B의
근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마이너스로
없네요.
이렇게 아닌데.
웬일이야, 그제?
있어요, 있어요.
마이너스로 바꿔요.
그래, 있어요.
바꿔요.
어디에 있어요?
3번.
도안.
닥쳐.
B의 여집합, 교집합, A 교집합, C의 여집합. 얘를 하나의 T라고 보면 B의 여집합, 교집합, T의 여집합은 B의 여집합에서 뺀다. 누구를 뺀다?
B T.
T. A 교집합, C를 뺀다. 오케이?
네.
자, 이거를 또 못하더라고. 참 여러분이 이건 초등학교 애들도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자, 100 이하의 자연수야. 이하의 자연수야. 자, x bar x는 k는 k의 배수야. 3의 배수, 7의 배수네. 그런데 잘 봐라. 이렇게 나왔더니 하기가 어려워, 쉬워?
이거 중학교 1학년들도 나오고 있어 지금. 어려워요. 그죠?
네.
분배 풀으세요. 자, A의 3 교집합 A의 2 합집합 A의 7 교집합 A의 2야. 3의 배수도 되고 2의 배수도 돼 동시에. 그럼 뭐의 배수니? 최소 공배수 뭐의 배수? 6의 배수.
6.
오케이?
네.
교집합. 아니 합집합. 7의 배수도 되고 2의 배수도 돼.
14. 14.
A는 14의 배수야. 얘의 원소의 개수 구하래. 어떻게 구할래? 유진아 어떻게 구할래? No thank you.
최대공수.
No thank you. NA 합집합 B는 NA 플러스 MB 마이너스 NA A 교집합 B다.
교집합.
오케이?
네.
맞아요?
아, 네.
네.
틀려?
맞아요.
그럼 얘 밑에서 올라가야 되네.
저 A, B, B,
쟤는 어떻게 되니? N에 A의 6 합집합 A의 4는 N에 A의 14는
14. 14, 14.
22,
A의 얼마? 6 플러스 N에 A의 14 빼기 N에 A의 그거의 최소 공배수 6과 14의 최소 공배수 2, 3, 7. 42의 배수는 두 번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한다?
빼요.
왜요?
빼준다. 이해가?
네.
자, 가면 A 6의 배수 100 이하의 6의 배수 몇 개 있어?
16.
16개. 나누기 하면 되잖아. 14의 배수는
6. 17개.
7개. 42의 배수는
2개.
두 개.
2개.
2개. 그러면 23에서 2 빼니까
21.
아, 뭐야, 왜 22 나왔어?
21개.
아.
멸치. 아, 계속 잘못.
자, 얘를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는데 13번 같은 경우 어떻게 하면 쉽고 어떻게 하면 어려운데요. 여러분 이런 문제 딱 나왔을 때 진아 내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어려우면 그냥 무대포로 A, B, C, D 써라. 그지? 모르면 그게 최고다. 자, 13번. 쟤는 잘 보면 대칭 차집합이거든요. 자, 무슨 얘기냐 하면 A 역세모 B는 칠판 봐. A-B 합집합 쟤 뒤집으면 B-A야. 오케이?
네.
네.
자, A가 있네. B가 있네. C가 있네. 자, 얘를 A, B, C, D, E, F, G라 그러자.
F, D.
니들이 구하는 건 누구 구하는 거야? 요놈 구하는 거야, 요놈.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 뭐 있니? 이거에서 일단 A-B, B-A의 합집합은 여기잖아.
네.
그러면 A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얼마? 30.
오케이?
네.
그 다음 B 역삼각형 C네요. 걔는 누구야?
B.
CF 제외한 나머지 B 더하기 E 더하기 D 더하기 G 한 것이 얼마다? 20. C 역삼각형 A는 C와 A에서 얘들을 제외한 누구? A 더하기 B 더하기 F 더하기 G 한 것이 누구다?
A, B, 10,
10이네요. 그런데 합집합은 40이래. 그 얘기는 뭐야? 누가 40이니?
4,
A, B, C, D, E, F, G가 얼마다?
40,
40이야. A 얘들 더하면 A 몇 개? 2개.
2개,
B 몇 개? 2개. E 몇 개? 2개. D 2개.
다 2개.
F 2개. G 새끼 2개. 그지?
네.
세 개를 다 더하면 다 2개씩 있죠?
네.
그러면 다 더해서 2로 나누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있니 없니?
없어요.
없어요. D, E, F, G가 50에 62로 나누니까 얼마?
30.
30. A, B, D, F, D가 30이야. 고로 C는 얼마? 10. 여러분이 구하는 게임 종료됐습니다. 자, 내가 그랬더니 중1 애들이 언제 게임 시작했냐고 그러던데 참, 그지? 우울하다 못해, 그죠? 자, 얘는 무슨 얘기예요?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니래요. 공집합이 아니라는 얘기는 뭐니?
교집합이.
교집합이
하나라도 존재한다라는 거잖아.
해요.
맞니?
네.
자, 그럼 니들 이거 하나하나 다 하셔야 되는 거네요. 일단은 해서 규칙을 찾으셔야 돼요. 규칙이라기보다 일단 K는 일단 K가 1이야. 그럼 A는 얼마니? 4분의 9. K가 1이면 5분의 9. K가 2면
이불
4분의 2, 9, 18. 맞아요? 약분하니까 얼마? 2분의 그냥 9로 갈까요? K가 2면 5분의 18. K가 3이면 4분의 27. 5분의 3이면 27.
9, 27,
K가 4면
9,
9. K가 4면 5분의 36.
36,
K가 5면 4분의 5, 9, 45.
45, 9, 끝.
K가 5면 9. 맞아요?
네.
어? 대답 좀 해.
네.
82요.
맞아요. 여기까지.
네.
맞아, 틀려. 어? 여기까지 갔어요.
네.
네.
그러면 자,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놓으면 참 좋을 거야, 니들이. 근데 이거에 뭐가 붙어 있니? 가우스가 붙어 있어.
그래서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 가우스의 뜻을 보세요.
무슨
가우스 x는 대괄호였습니다.
얼마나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야. 작거나 같은 정수입니다. 그러면 무슨 얘기니?
4,
4분의 9는 약 얼마야? 2.25야. 그럼 2.25보다 작거나 같은 수 중에 최대 정수 얼마? 2. 얘는 4.5보다 작거나 같은 수 중에 최대 정수 4. 얘는 6. 얼마 얼마야? 최대 정수 6. 얘는 9. 얘는 11. 얼마니까 11. 얘들이 원소가 되는 거야, A에.
아,
아하. 그럼 얘는 1. 얼마죠? 그러니까 최대 정수 얼마? 1. 얘는 3.
3,
얘는 5.
5,
얘는 7. 얘는 9.
9,
해서 가는 수들이야. 이해 갔어요?
네.
이거일 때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니래. 맞아요? 그럼 공집합 아닌 수가 어디에서 나와? 9에서 나오고 9에서 나오잖아. 이 자리에 들어갈 때 K 값이 얼마가 들어간 거였니? 5가 들어갔고 이때는 뭐가 들어간 거였어? 4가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최소값이 가기 위해선 두 개가 최소이어야 하지.
네,
그러니까 얘가 4, 얘가 5면 하나라도 나오죠?
20, 네,
이해 갔어요? 그래서 A 곱하기 B가 20이 되는 겁니다.
그.
오케이? 오케이?
네.
아가.